아, 이어질 경기는 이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음, 여고부, 어, 이백 미터, 어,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 선수들의 표정입니다. 좀 긴장된 표정인데, 어, 침착하게 경기를 펼치면 좋겠습니다. 자, 선수 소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레인입니다. 서울 최고의 박수영 선수. 이 레인 경기 덕계고의 김혜영 선수, 어제 백 미터 금메달리스트죠.
네.
삼 레인 인천 인일여자고등학교의 신현진 선수. 자, 그리고 그 옆에 사 레인에는 포항 두호고등학교의 박민아 선수가 사 레인에 서 있습니다. 자, 오 레인, 어, 경기 가평고등학교의 김다은 선수 오 레인에 서 있습니다. 아주 다부진 표정이고요. 육 레인 경기 용인고등학교의 성하원 선수 육 레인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 레인 경기 가평고의 전하영 선수가 팔 레인에 있습니다. 자, 선수들의 면면이, 어, 지금 막상막하 만만치 않습니다.
네. 어, 이 레인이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제 백 미터 금메달리스트 김혜영 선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오 레인의 김다운 선수, 올해 대회 삼 관왕을 차지했거든요.
예.
시즌 기록에 일을 달리고 있는 오 레인의 가평고등학교 김다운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박민아 선수, 사 레인의 박민아 선수도 올해 추계 중구대회에서 금메달을 땄거든요.
예. 긴장된 상황 출발했습니다. 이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곡선주로에서 출발한 선수들. 자, 현재까지는 막상막하입니다.
네, 김다운 선수가 조금 앞서 있고요.
네.
자, 아, 막상막합니다.
자, 김다은 앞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아, 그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아, 지금 선두 그룹이 촘촘해요. 어떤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올까요? 자, 지금 성하원이 살짝 빠른데, 성하원!
자, 육 레인이죠. 자,
성하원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삼 레인과 육 레인인데요.
네.
신현진, 인일여자고등학교 신현진, 그리고 성하원. 아, 제가 볼 때는 거의 막상막하로 들어온 것 같은데.
아, 거의 동시로도 보였고요. 자, 일단 공식 기록이 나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기록은 이십오 초 육사의 기록이 일단은, 아, 기록계에 잡히고 있습니다. 선수들 긴장된 표정으로 자신의 결과를 전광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우승을 차지할지 바로 이 순간이 가장 떨리는 순간. 아, 역시, 아, 공식 기록 나왔어요.
자, 성하원 선수죠. 육 레인. 네, 육 레인 성하원 선수가 금메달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신현진 선수. 야, 기록이요.
아, 엄청납니다.
네, 이십오 초 육삼, 이십오 초 칠칠.
네.
이 위와 삼 위가 천분의 일까지 기록이 <laughs> 박민아 선수죠. 포항 두호고등학교하고 은메달과 동메달이 천분의 일까지 이렇게 판정을 했습니다.
네. 예. 바로 이런 게 바로 단거리 경기의 묘미입니다.
저희들은 그 김다운 선수하고 김혜영 선수를 우승 후보로 꼽았는데 이렇게 또 새로운 세 명의 선수가 각출전을 벌일 걸 전혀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네. 아, 성하원 선수 정말 좋은 레이스를 펼쳤어요.
네.